안녕하세요. 힐링마스터 태공입니다. 오늘도 선시 하나 해보겠습니다. 옳거니 그르거니 상관말게, 산이면 산, 물이면 물 그대로 두게. 하필이면 서녘에만 극락 있으랴. 흰 구름 걷히면 청산인 것을. 예, 이 시는 뭐 특별히 해석할 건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아주 단순한 내용이고요. 예, 다시 한번 새겨보면요. 예, 옳거니 그르거니 상관말게, 이거는 이제 예, 분별심을 부리지 말, 말아라 이런 뜻이죠. 예, 모든 그 것의 문제는 분별심, 예, 그 자아의 어떤 그 분별심, 선악과 이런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분별심을 놓아두어라 이런 뜻이고, 예, 산이면 산, 물이면 물, 뭐 그대로 두게, 이거는 뭐, 예, 예, 시시비비를 가리지 마라 이런 뜻이죠. 예. 하필이면 서녘에만 극락 있으랴. 어, 이렇게 동양에서는 이제 불교적인 관점에서는 서방정토라 그러죠. 예, 서쪽에 극락이 있다 이런 일종의 사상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세계가 아니고 다른 세계에 어떤 극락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또 재밌는 거는 기독교에서는 동방박사죠. <laughs> 예, 동방에서 이제 어떤 신비로운 것이 오는 이제 그런, 예, 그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에, 서양은 동양을 그리워하고, 예, 일종의 또 동양은 서양을 그 신비로워하고 <laughs> 서로가 이제 그런 이제 구조에 있죠. 그러니까 자기 세계에서는 되게 탁하다고 생각하고, 어, 반대쪽의 세계는 어떤 청정하고 극락이나 천국이 있을 거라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예, 뭐 그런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그 하늘나라에 천국이 있다 이렇게 하는가 마찬가지죠. 저 하늘로 가면 천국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 뭐 저 하늘에 가면은 뭐, 예, 진공밖에 없죠. 예, 뭐 어찌 보면 공기도 없는 <laughs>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곳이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진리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깨달음을 얻으면은 자기 안전 자리에서 결국 극락이나 천국이 존재한다 이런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예, 그 다음 이제 흰 구름 거치면 청산인 것을, 여기에 이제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예. 우리가 뭐 이것이니 이쪽이니 저쪽이니 <laughs> 막 이렇게 차들댕기는데 그것이 아니고 자신의 어떤 사념망상이라는 흰 구름, 구름이 거치면 그대로 청산이다, 예, 진리이다, 이런 이제 표현이죠. 그러니까 어, 뭐 이 전체적인 맥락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자신의 어떤 번뇌망상, 예, 시시비비, 예, 분별심 이런 것만 예, 놓아두면 그대로 공심이 되어서 진리에 이르게 된다, 이런 뜻이죠. 예, 다시 낭독해 보겠습니다. 옳거니 그르거니 상관말게, 산이면 산, 물이면 물, 그대로 두게. 하필이면 서녘에만 극락 있으랴. 흰 구름 거치면 정산인 것을.